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매지컬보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오랜만에 마술 도구 리뷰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. 이번에는 이제 크로노포스 프로라는 핸드폰 어, 마술 도구입니다. 그래서 이제 오늘은 요거에 대해서 좀 어, 얘기를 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게 뭐냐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일단 기본적으로 이거는 뭐 알 수 있듯이 크로노포스입니다. 네, 포스. 핸드폰 스톱워치 있죠? 핸드폰 스톱워치를 이용해서 랩이나 뭐 이런 끝자리를 포스하게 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. 그래서 뭐 간단하게는 그렇게만 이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자세한 건 이제 뭐 구매를 해 보셔야 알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장점부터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장점은 뭐냐면은 정말 대박 신기합니다. 네, 이제 이게 그 도구고 프로그래밍이라는 거를 알았으면 알면은 그냥 그런데 이거를 일반 사람들, 일반 관객들은 이거를 과연 알까요? 네, 절대 모릅니다. 절대로 알 수가 없습니다. 마술에 좀 관심이 있지 않는 이상 그냥 일반 관객들은 지인이나 이런 사람들 보여주면은 정말 그냥 스톱워치를 했다고 생각하고, 그리고 특히 이 초가 아니라 이 뒤에 있죠. 이거 뒤에, 뒤에 자릿수 맨 뒤에 이거 엄청 빨리 바뀌는 millisecond, 그거를 가지고 포스를 하기 때문에 이걸 감히 어떻게 컨트롤한다 이걸 생각을 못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생각할 때 첫 번째 단점, 장점은 트릭을 이제 유출을 할 때 애초에 이거는 제외를 해버린다는 거죠. 그래서 감, 감히 <laughs> 핸드폰을 이용해서 마술을 도구를 할 거라고 생각을 못한다. 이게 이제 첫 번째 장점이고요. 두 번째 장점은 뭐냐면은 상당히 얘가 재밌어요. 네, 이거를 배우고 또 가지고 놀면서 저도 상당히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와, 어, 이거는 심심하시면은 <laughs> 사서 이 여기에 lecture 해법 아시다시피 해법 영상을 제공을 해주십니다. 근데 해법 영상에서도 뭐 다 알려주시는 건 아니에요. 그래서 안 알려주신 부분을 막 이제 막 이것도 눌러보고 저것도 눌러보고 하면서 새로운 거를 발견도 하시게 되고 뭐 재밌게 가지고 <laughs> 놀면 되는 거죠. 세 번째 장점입니다. 어, 난이도가 여러분들 굉장히 쉽습니다. 네, 그냥 아예 난이도랄 게 없어요. 아예 없어요. 그냥 뭐냐면은 얘가 알아서 다 해줘요. 네, 설정만 제대로 해놓고 하게 되면은 그냥 얘가 알아서 다 해주기 때문에 난이도랄 게 아예 없는 수준으로 그냥 관객이 다 한다, 얘가 알아서 다 해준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그리고 이제 단점 같은 경우에는 뭐 어떤 게 있냐면은 일단은 얘가 아무래도 핸드폰 마술이잖아요. 그래서 어, like me, 네, 저 같은 전자기기를 잘 몰라가지고 못 만지시는 분들께는 저 진짜 저 영타를 못 쳐요. <laughs> 영타를 못 치는데 여기서 패스워드를 영타인데 자꾸 여러 번을 치라 그래가지고 제가 아주 이제 네, 빡쳐가지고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제 회원가입을 하시고 그리고 이제 로그인을 하시고 뭐 하는데 여러 가지 뭐 오류도 생길 수 있고 뭐도 생길 수 있고 그래서 확실히 사용하기까지의 과정이 좀 오래 걸리고 귀찮다라는 게 좀 어, 단점이라면 단점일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뭐 컨트롤을 잘 하신다면야 어, 전혀 그건 <laughs> 문제가 안 되고 오히려 너무 쉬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네, 지금까지 크로노포스 프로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해보았습니다. 최현우 마술사님께서도 이거를 사용하실 정도로 어, 정말 프로들도 많이 사용하는 도구이니만큼 어, 여러분들도 뭐 일상적으로 핸드폰은 항상 갖고 다니기 때문에 따로 카드가 도구 같은 거 안 챙기셔도 되고 그냥 핸드폰만 갖고 다니면서 언제든 마술 보여달라고 할 때 간편하게 보여줄 수 있는, 그래서 되게 좋은 도구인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매지컬보이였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